요즘에 보험 상품들을 쭉 한번 살펴보면 계속 뭔가 새로운 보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좋아 보여서 꼭 가입해야 할 것만 같은데요. 아마 여러분들도 비슷한 경험들을 해보셨을 거예요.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는데 신규 보험 상품 가입 권유를 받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우연히 TV나 인터넷, 유튜브 등 여러 다양한 매체를 통해 내가 그동안 알지 못했던 새로운 보험들을 접하게 됩니다. 나한테 없는 보장이네 하면서 매번 다 가입을 해야 할까요? 만약 그런 거면 저는 설계사 업무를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더 정보를 빠르게 알게 되고 제 보험은 셀 수 없을 정도로 늘어나겠죠. 하지만 제가 가진 보험은 굉장히 소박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에게 필요한 필수 보험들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아무리 신규 보험 상품 및 보장들이 쏟아져 나온다 해도 가입해야 하는 것, 굳이 필요 없는 것, 이런 식으로 구분 지을 수 있고요. 또 과거에 비해 보장 조건이 더 좋다 하더라도 기존 보험들을 해지하면 안 되는 상품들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보험은 기준이 필요한데요. 이 기준만 잘 정립되면 절대 손해보는 일은 없을 거라 자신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합리적인 보험 소비를 추구하는 김현규 팀장이고요. 오늘 영상은 주제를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필수보험 종류는 무엇인가? 두 번째, 필수보험을 적정 수준 준비할 때 월 보험료는 얼마 정도일까? 세 번째, 필수보험 외에 최신 보장들 중에 가입을 고려해봐도 괜찮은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 이렇게 준비해보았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인 내용 시작해보겠습니다. 보험에 대한 개념을 정립하는 데 있어 정말 도움되는 영상이오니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필요한 정보 많이 얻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첫 번째, 필수보험 종류에 대해 확인해 볼 겁니다. 우선순위에 맞게 상단부터 배치가 필요한데 자주 활용 가능한 보험이면서 동시에 큰 경제적 리스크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보험들 위주로만 있으면 됩니다. 우선순위 1번은 실비입니다. 대부분 실손의료비 보험은 가지고 계실 거예요. 여러분이 병원 가서 실제 쓴 병원비만큼을 보험사에 청구해서 돌려받을 수 있는 보험을 말합니다. 실비 가입 시기에 따라 일부 본인 부담금만 내고 나머지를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보험인데요. 25세에서 65세까지의 남녀 실비 보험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2021년 7월부터 현재까지 판매가 되고 있는 4세대 단독 실비 보험료 기준이고요. 보험 자체에 좀 회의적이다. 그동안 보험 때문에 많은 손해를 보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 아니면 경제적 부담이 있어 보험 유지가 좀 힘든 상황이다. 그렇다 하더라도 가급적 실비만큼은 최소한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저는 실비가 있는데 옛날 실손이라 보험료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유지하는데 너무 부담스럽네요. 자, 이런 분들은 극단적으로 실비를 해지하지 마시고요. 현재 운영 중인 4세대 실비로 전환 신청을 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4세대로 바꿔놓고 최대한 오래 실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어서 우선순위 2번은 암, 뇌질환, 심장질환을 보장하는 3대 진단비 보험인데요. 암, 뇌질환, 심장질환은 발병 가능성이나 발병 이후 경제적 부담 측면에서 위험도가 상당히 높아요. 한 통계 자료를 살펴보면 기대 수명까지 우리나라 국민들이 생존했을 때 암에 걸릴 확률을 38.1%로 보고 있습니다. 한 3명 중 1명꼴로 암이 생긴다는 건데 이처럼 발병률을 무시할 수 없죠. 솔직히 모든 질병 리스크를 보험으로 대비하는 건 불가능할 거예요. 당장 보험료부터 감당이 어려울 텐데 이걸 한두 달도 아니고 20년 이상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현실적이지 않기 때문에 주요 질병에 대한 대비는 결국 가능성, 즉 확률적으로 접근을 하는 게 올바른 방법 같아요. 그 중심에 바로 3대 진단비가 있는 것이고요. 이 3대 진단비에 속하는 암, 뇌질환, 심장질환으로 진단받은 다음을 한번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시죠. 장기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는데 이때 치료 비용, 간병 비용, 요양에 필요한 비용 등 이런저런 직간접 비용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특히 요즘에 암 치료받을 때 비용이 비싼 고가의 비급여 수술, 항암 치료가 요구될 수도 있는데요. 적절한 대비 없이 부딪히기엔 금액적으로 큰 부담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만약 유방암 진단 받았어요. 근데 림프로 전이가 된 상태라 표적 항암 치료가 현 시점 가장 이상적인 치료 방법이라고 했을 때 더 나은 치료 성적을 기대해 볼 수 있다면 비용이 문제일까요? 아마 누구든 회복을 위한 시도를 해볼 겁니다. 근데 표적 항암제로 1년 동안 5천만 원의 비급여 비용을 쓴 거죠. 이거 과연 경제적 부담이 안 생길까요? 그래서 기본적인 3대 질병 대비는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다음 우선순위 3번은 수술비 보험이에요. 1번 실손의료비, 2번 3대 진단비는 필수 보장이고요. 3번 수술비의 경우 선택 항목인데 개인의 필요에 따라 보험료 여력에 따라 고려해보시면 됩니다. 수술비 특약은 약관에서 명기한 질병으로 수술했을 때 가입한 만큼 수술비를 정액 보상 받는데요. 비교적 비용을 적게 들이면서 큰 수술 시에는 더욱 보장 효과를 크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만약 수술비 특약들을 준비하고 싶다. 그럼 경증 수술부터 중증 수술까지 보장 범위를 넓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경증 질환 수술은 예를 들어 위, 대장용종 제거부터 생식기나 갑상선 등 몸 상하복부 장기에 생기는 양성종양 제거가 대표적이고요. 하지정맥류, 백내장 수술, 안검하수, 체외 충격파 쇄석술도 비교적 경증 수술이라 볼 수 있습니다. 중증질환 수술은 특히 뇌심혈관 쪽 수술, 암 수술 등을 꼽죠. 평소 상담하면 고객분들이 자주 이런 질문을 주시는데요. 실비보험 있어도 수술비용 대부분 다 나오잖아요. 근데 굳이 암보험에 수술비 보장 더 가입을 해야 하나요? 이렇게요. 물론 기본적인 병원비는 실비로 어느 정도 해결됩니다. 근데 실비도 전액을 다 보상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 본인 부담금이라는 것이 일부 있고요. 또한 갱신형으로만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실비를 유지할 수 있을까? 이건 장담하기가 어렵고 사실 개인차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질병을 보장하는 상품들은 연령 증가에 따라 보험료 인상은 일반적인 일이죠. 그런 측면에서 이 수술비 보장들은 안정적인 비갱신형으로 준비가 가능한데요. 20년 납 90세 만기로 가입하시면 20년 동안 납부하고 더 이상 보험료 부담 없이 90세까지 보장을 받습니다. 그냥 이 수술비 보험은 실비 보험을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로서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실비보험이 통원의 경우 한도가 보통 20에서 25만원입니다. 근데 수술을 받아야 하는데 입원을 못하고 통원으로만 가능한 상황도 있겠죠. 요즘엔 대표적으로 백내장이 그러한데요. 입원 처리가 잘 안되고 통원으로 많이 진행을 합니다. 백내장 양안 수술을 했고 수술 비용이 만약 250만원이 나왔어요. 내가 가진 실비보험 통원 한도가 25만원이다. 그럼 25만원까지만 실비 처리가 되고 나머지 200만원 이상의 비용은 개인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만약 질병 종수술비, N대 수술비 등의 수술비 특약들을 가지고 있는 건데요. 그럼 통원, 입원 따지지 않고 가입된 수술비 보장 금액만큼 지급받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수술비는 필수는 아닌데 여러 선택 항목들 중에 그나마 넣어가도 괜찮은 보장, 실비를 옆에서 보조하는 특약 정도. 그래서 제가 우선순위 3번으로 선정해봤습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다음 우선순위 4번, 마찬가지로 필수 아닌 선택 항목으로 가족일상생활 배상 책임을 꼽을게요. 보장금액은 최대 1억입니다. 이 특약은 피보험자 그리고 가족 구성원이 타인에게 인적, 물적 피해를 줬을 때 이 1억 한도에서 피해 금액만큼 실손 보장을 받을 수 있죠. 이 특약으로 가장 많이 활용되는 사례를 좀 말씀드리면 한 20, 30년 오래된 아파트 많잖아요. 노후화된 아파트의 경우 특히 윗집, 아랫집 누수 문제가 한 번씩 생기거든요. 만약 아랫집으로 누수가 발생해서 피해가 생겼습니다. 다행히 내가 가진 보험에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이 있었던 거죠. 복구 비용이 300만원 나왔다 하더라도 이 특약 가지고 있을 경우 현 시점 기준 50만원만 본인 부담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 외 손해비용은 해당 특약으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녀가 밖에서 놀다가 누군가의 물건을 실수로 파손시키거나 주차되어 있던 차량에 충격을 줘서 찌그러졌다, 뭐 이런 경우가 진짜 예상치 못하게 생길 수 있겠죠. 적게는 몇십만원, 많게는 수백만원 손해비용이 나온다면 이 경우에도 대물 본인 부담금 20만원만 부담하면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 접수를 하실 수 있습니다. 나름 합리적인 비용에 유용한 특약이니 없는 분들은 암보험에 같이 구성해 주시면 좋겠네요. 우선순위 1번 실손보험의 월보험료는 아까 살펴봤고, 이번엔 우선순위 2번 3대 진단비와 우선순위 3, 4번 수술비 특약, 가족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까지 구성했을 때 보험료가 얼마 정도 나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손해보험, 생명보험 다 설계가 가능하고 주기적으로 각 회사별로 질병보험들을 직접 비교해보고 있는데요. 3대 진단비 위주로 했을 때 저렴한 상품, 수술비까지 포함 시 합리적인 상품, 이런 식으로 맞춤 제안을 보통 드립니다. 이 과정이 중요한 이유는 보험료 편차가 굉장히 크기 때문이죠. 예시 자료를 보시면 4번의 경우 암 진단비가 5,000원대 보험료입니다. 근데 8번은 9,000원이 넘어갑니다. 단순 1,000만원 단가 기준으로 비교해 본 것인데 만약 암 진단비를 5천만원, 1억 가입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엄청나게 큰 차이이고 이 큰 차이를 20년 동안 납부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최대한 꼼꼼하게 상품 비교해 줄 수 있는 담당자를 만나시는 게 좋아요. 자, 설계 살펴보겠습니다. 암 진단비는 5천만원 넣었고 유사암 진단비 1,000만원, 그리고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각 2천만원씩 구성했는데요. 여기에 가족력이나 심장 쪽 보장 범위를 더 넓게 구성 원하시는 분들은 부정맥, 심부전 등의 추가 질병 코드를 더 보장해주는 심혈관질환 진단비도 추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수술비는 질병 관련 수술비 중에서 가장 보장 범위가 포괄적인 질병 수술비와 질병 1호종 수술비를 구성했고, 그리고 뇌와 심장 쪽 수술비까지만 포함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설계했을 때 일반적인 상품 기준 월 보험료 보여드릴게요. 21세부터 35세까지 남녀 월 보험료 예시인데요. 쭉 한번 체크해보세요. 특히 젊은 연령대 고객분들이 지인이나 친구에게 추천받고 정확한 확인 검토 없이 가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느 정도 보험료가 적정한지에 대한 기준이 없다 보니 굉장히 비싼 금액대로 가입을 하시는 편인데요. 만약 이 금액대보다 더 많은 월 보험료를 내고 있다. 그럼 한번 리모델링 점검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36세부터 40세 연령대 구간 남녀 보험료 보시겠습니다. 해당 연령대에는 필수인 3대 진단비와 그 외 추천 특약들을 월 얼마 정도면 충분히 준비 가능한지 체크해보세요. 그리고 41세부터 60세 연령대 구간 보험료인데요. 보통 이 연령대 구간에 해당되시는 분들의 경우 암보험이 하나도 없는 경우는 사실 잘 없습니다. 최소 하나 이상 유지를 하고 계신데요. 지금 보시는 설계 조건은 0에서 신규로 구성했을 때 예시 조건이므로 꼭 이 금액대로 가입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본인의 보험 내역에서 부족하거나 보장 범위가 협소한 주요 질병 보장들만 부담 없이 추가해 주시는 쪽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내용 보시고 아마 이런 분들도 있겠죠. 저는 정말 최소한으로만 하고 싶어요. 실비는 있는데 추가로 필수 암보험만 준비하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3대 진단비 위주로만 가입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한 가지 드리면 3대 진단비도 더 비용 합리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주 보통의 가입자, 즉 병원도 한두 번씩 다녀온 적이 있고 많이는 아니지만 실비 청구도 여러 번 한 적 있는 분들은 일반체 상품으로 가입을 하게 됩니다. 근데 방금 말씀드린 보통의 가입자보다 더 건강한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분들은 일반체가 아니라 건강체 상품으로 준비하시면 더 보험료를 아낄 수 있습니다. 건강체의 경우 기본적으로 10년 내 입원이나 수술 기록이 없어야 하고 정기적인 통원 치료나 약 처방 기록도 없어야 가입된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설계 조건은 암보험에서 가장 중요한 3대 진단비, 암, 뇌질환, 심장질환 위주인데 일반암 진단비 5천, 유사암 진단비 1000, 뇌혈관질환 진단비 2000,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1000, 심혈관질환 진단비 1000, 그리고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 1000만원 구성입니다. 여러분 기존에 갖고 있는 암보험이 있다면 상대적으로 내가 너무 비싸게 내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보험료 비교도 해보시고요. 혹여 실비 말고는 암보험이 하나도 없어 지금 알아보고 있다, 이런 분들은 제가 보여드리는 월 보험료 금액선이면 정말 충분하다는 의견 드립니다. 먼저 여성 기준 연령대별 보험료입니다. 건강체 상품부터 살펴보면 20세 여성 31,000원대, 30세 42,000원, 40세 53,000원대, 50세도 6만원 수준에서 암보험 준비가 탄탄하게 가능하고요. 일반체 상품은 20세 38,000원대, 30세 5만원 정도, 40세 71,000원대, 50세에는 약 87,000원 정도로 충분합니다. 남성 기준 연령대별 보험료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건강체 암보험부터 보시면 20세 44,000원대에서 30세 63,000원대, 40세 89,000원대, 50세는 131,000원대가 나오고요. 일반체 암보험은 20세 51,000원, 30세 71,000원, 40세 105,000원, 50세는 157,000원대가 산출되네요. 이렇게만 준비해 놓으면 중요한 질병 보장에 대한 대비는 끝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평소에 운전하시는 분들 있죠. 의무보험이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은 다 가입하고 계실 텐데 그것과는 성격이 조금 다른 운전자 보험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운전을 하신다면 이 운전자 보험은 필수에 가까운데요. 왜냐면 자동차 보험에서 보장을 해주지 않는 형사적 책임에 대한 보장을 운전자 보험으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피해자에게 전치 6주 이상 중상해를 입히거나 사망에 이르게 하거나 이 중대법규 위반으로 인해 부상을 입히는 경우 공소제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럼 재판을 받아야 될 수도 있고 보통 벌금이 나오겠죠. 그리고 공소제기를 한다. 공소제기를 하게 되면 피해자와의 합의 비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 전반적인 과정을 도와줄 변호사 선임 또한 해야 할 거고요. 따라 운전자 보험은 세 가지 보장이 제일 중요합니다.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벌금, 변호사 선임 비용 특약인데요. 이 중요한 보장들을 다 넣어도 최저보험료 수준이죠. 최저보험료 10,000원으로 가능합니다. 참고로 별도 운전자 보험에 가입하거나 아니면 3대 진단비 암보험 준비할 때 그 안에 특약으로 같이 구성해도 됩니다. 이제 오늘 영상의 마지막 주제인데요. 최근에 나온 신규 보장들 중에 주목해볼 만한 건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보통은 그냥 일반적인 암진단비 특약에 가입을 많이 하십니다. 일반암 진단비가 대표적이죠. 사실 일반암 진단비만 잘 가입해도 충분하긴 해요. 근데 암 가족력이 있거나 암에 대한 불안함이 있어 대비를 2차, 3차 더 안전하게 하고자 하실 때 통합암과 통합전이암으로 구성해주면 더 좋습니다. 아예 통합암, 통합전이암으로만 넣거나 아니면 일반암과 섞어서 구성해도 되고요. 그냥 일반암 진단비 특약은 원발암 기준으로 최초 1회 보장을 원칙으로 하죠. 하지만 통합암, 통합전이암 진단비 조합은 당연히 전이된 암까지 보장을 합니다. 그리고 암 종류별로 특약들이 세분화되어 있다 보니 암을 각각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장암 진단 시에는 대장암이 포함된 특약에서 지급되고, 그리고 향후에 간암이 발생했다. 그럼 간암을 포함하는 통합암 특약에서 보상합니다. 그리고 림프절로 전이가 되었다. 그럼 통합암 진단비와 별개로 전이암 진단비까지 받으실 수 있고요. 물론 통합암 전이암 진단비의 단가 자체가 일반암보다는 더 비싼 것이 사실이에요. 근데 최소한 이 특약들의 존재를 알고 그래도 일반암만 넣겠다 하시는 건 상관이 없는데요. 근데 아예 모르는 상황에서 일반암만 가입하는 건 추후 보장에서 많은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본인에게 적합한 특약으로의 선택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크게 세 가지 주제로 내용을 설명드렸는데요. 필수 보험만 금액 부담 없이 준비하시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더 이상 불필요한 보장, 보험료로 힘들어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꼼꼼한 컨설팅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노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